Hello, 빵치입니다. 이번 편은 배율이 없어서 굉장히 고생했던 그런 편이에요. 3커드였고 3명 중에 1명, 저만 3배율 스크스였고 나머지 다 배율이 없었기 때문에 최대한 숨어서 암살을 노려봤었던 그런 편입니다. 비행기 무난하고 자키 파밍했고 아직까지도 배율이 없는 모습. 저만 혼자 3배. 서클이 이렇게 되어서 저희 쪽으로 주면 대박이겠지만 건너가야 된다면 요 다리 분기점이 굉장히 건너기 어려웠던 그런 편이겠죠? 뭔 말이지? 팔각정 먹었고 차로 이렇게 되는 게 만약 이쪽 바퀴가 터져도 요 차 두 대가 살고, 만약 저쪽에서 이쪽 바퀴 두 개가 터져도 나머지 차 두 개가 그 바퀴가 괜찮기 때문에 이렇게 일렬로 되는 게 좋아요. 자, 지금 뭐 하고 있냐면 배율이 없죠. 그럼 암살을 해서 배율을 먹어야겠다라는 생각. 집안에 들어갔고 차 두 대, 멀리서 하나 더. 적어도 3명이기 때문에 암살의 기본은 가장 후발주자부터 닦아 나가는 게 좋아요. 오죠? 차를 버리고 오네. 내가 선발, 앞에 놈 확인. 뒤에 놈도 따라오네. 차를 버리고 오네. 둘 다 확인. 쏘자. 근데 뒤에 놈이 갑자기 빠꾸에 후진? 앞에 놈 일단 이거 어떻게 하지? 애매한 상황. 일단 지켜보자. 앞에 놈이 그래도 여기에 멈춰 주었어요. 그냥 쭉 직진해버려서 팔각정 들어가 버리면 이게 갑분싸 되거든요. 그래서 차를 끌고 오려나 보다. 그러면 이 친구가 너무 깊숙이 왔어요. 이미 좋은 자리로 갈 가능성이 생겨버렸기 때문에 이 친구 빨리 죽여버립니다. 일단은. 못 죽일 뻔했죠? 이건 까비. UAZ 타고 오고.
까비. 서클 아플 텐데. 상대 다운. 경박사 근데 킬 로그를 확인을 못했어요. 차 하나 더. 폭 일단 까보고. 맞을만하다 아직. 오. 와, 이걸 다 살려보내버렸네. 일단 서클인. 이 친구도 근데 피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둘 다 죽었어요. 경박사 킬 로그를 확인을 못했습니다. 자, 이 게임에서 서클이 좀 암울하게 됐죠. 여기서는 가야 될 서클이 너무 멀어버리면 선발대 후발대를 단계적으로 점진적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괜찮게 남아있을 때 뭐 여기까지 아니면 뭐 여기 능선까지만 일단 가본다던가 뭐 그랬어야 될 것 같아요. 뭐 여기까지 한 명 보내고 두 명이 째다가 여기 먼저 간 애가 주변부 클리어 하다가 없다 와라 그러면 또 여기서 우리가 가야 될 곳 다리 건너 여기 암벽가 여기를 째다가 한 명 또 보내고 두 명 포탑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 편은 시간이 별로 없어서 그냥 바로 셋 다 들어갔습니다. 이러면 셋 다 살거나 셋 다 한 번에 죽거나 예요. 만약 여기 이 능선 부근에 적이 있었다면 셋 다 죽었을 겁니다. 능선의 연막. 일단 여기까지 도착했으면 된 거예요. 능선 쪽 배율 있는 사람이 저밖에 없다고 했죠? 3배? 제가 포탑을 해줘야죠. 아군이 배율이 없기 때문에 일단 푸시를 조금 더 세게 해봄. 이거 폭이 짧았어요. 서클 자체는 좋아요. 차 끌고 서클 근처에 코앞에 먹으면 되니까. 여기서 이거 이 친구 느리게 한번 볼게요.
보다가 고개를 돌리다가 이 사람 보였죠? 이게 순간적으로 자기장이 일렁이면서 사람처럼 보일 때가 있는데 그건가? 라고 잘못 생각한, 그러니까 그런 의심이 지금 들었습니다. 저 사람인가? 내가 잘못 봤나? 라고 생각이 들면서 이쪽으로 포지션을 회귀한 이유는 어차피 저쪽에 같이 뭉쳐 있어봤자 답이 없거든요. 제가 배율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높게 시야를 봐주면서 쏴줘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온 거고요. 내가 잘못 봤나? 하면서 포지션을 잡아봤습니다. 점프 안되고 있죠? 딱 저 친구가 아군 리누스 친구를 쏘고 있더라고요. 다행히도 그때 바로 잡아줬습니다. 포지션이 조금만 늦었으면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저는 쏴줘야겠죠? 지금 사운드 자체 다 듣고 있어야죠. 집가 쪽에서 사운드 났고 필드 쪽에서도 사운드가 났죠. 귀는 열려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아군이 푸시를 했는데 집가 쪽에 적이 있다고 했죠. 그러면 연막으로 이쪽 각을 지우고 푸시를 하든지 아니면 푸시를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이쪽 팀을 굳이 엄청 빠르게 닦아야 될, 닦긴 해야 되는데 상황적으로 여의치가 않기 때문에 다운됐죠? 저건 못 살려요. 죽었죠? 이렇게 되면 이제 샤오르 친구가 또 배율을 파밍을 해서 했는데 죽었거든요. 이러면 리누스 친구가 배율이 없는 상황에서 커버가 불가능한 상황. 서클이 오고 있기 때문에 그냥 차 끌고 circle in만 한다는 생각. 이때 circle in 방향으로 연막을 하나 투자해놓고 그쪽으로 그 연막 안으로 들어간다는 게 좋기는 한 것 같아요. 시간이 남을 때. 능선 너머에 있죠. 우측하고 한 대, 두 대 죽었고, 사운드 나는 쪽 바로 봐주고 두 대 연막으로 각 지어놓고, 이 연막에 오히려 상대가 들어와서 3인칭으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점이 장단점으로 작용을 하긴 하겠는데, 단점으로 작용하겠는데, 오히려 그거를 저희가 해버리면 상대 입장에서는 시체 이렇게 되겠죠? 하나 기절, 클리어. 한 대 맞고 끝났죠? 우리 빼고 둘. 아까 제가 교전하던 애 상대가 스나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해서 한번 빼봤는데 AR이어서 오히려 더 맞았네요. 서클인 연막 죽었다. 방금 총소리 난 쪽이 라스트죠? 각 벌려봄. 일단 보고 피드백하죠. 뛴다. 뛴다. 나이스. 피드백을 해보면 푸시하는 것 자체는 좋아요. 각 벌리는 거 좋고, 아군이 여기서 커버 해주겠죠? 미리 쏴준다 라는 액션보다는 상대가 날 쏜다면 내가 프리 딜 또는 자리를 잡을 수 있는 찬스라는 걸 생각하고 여기서 딜을 하고 있다기보다는 그냥 여기 바위까지 뛰는 게 어떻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의 첫 번째 미스, W를 누른 상태로 F를 눌렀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사이드 브레이크가 안 채워졌기 때문에 차가 그냥 굴러갔죠. 그래서 엄폐가 순간적으로 없어졌어요. 이 각을 벌린 사람은 차를 여기 딱 세워두고 여기서 대시전만 해도 폭에 눕지만 않아도 이렇게 좀 멀리 와가지고 상대 폭 피하고 다시 이 엄폐 먹기만 해줘도 상대 입장에서 굉장히 불편하죠. 왜냐하면 제 쪽으로 엄폐를 먹자니, 제 쪽으로 엄폐를 먹으면 이런 방향인데 그쪽으로 먹자니 저 친구한테 따이고, 이쪽으로 먹자니 아직도 제가 있고 이런데, 여기서 저는 살아만 있어줘도 1인분이었는데 차가 그냥 지나가 버려서 이렇게 되면 의미가 없는 각벌리기예요. 이러면 안 돼요. 살아만 있어야 됩니다. 마치 롤로 치면 롤은 원딜은 살아만 있어도 1인분이다. 아, 그건 아닌가? 어쨌든 살아만 있어도 1인분이었는데 그 점이 매우 아쉬웠습니다. 이건 링수 친구가 슈퍼플레이를 해준 거예요. 뛴다. 한 대. 아, 한 대 아니다. 안 맞았고. 이건 상대가 너무 엄폐를 빠르게 버리고 나왔기 때문에 조금 손쉽게 이겼지 않았나. 상대가 서클이 줄어들고 있어서 그랬나? 그렇네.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하죠. 이번 편은 배율이 없었기 때문에 암살을 통해서 배율을 획득하려는 시도가 약간의 무의, 절반의 성공으로 돌아갔지만 어찌됐건 배율이 없었기 때문에 이 넓은 교전, 긴 원거리 교전을 적극적으로 임할 수가 없었고, 여기서의 움직임, 푸시를 해야 된다는 움직임이나 그냥 대치전을 들어가야겠다라는 판단이나 그런 것들이 하나둘 아쉬웠고, 마지막으로 제가 각 벌리면서 차 컨트롤이 미숙해서 엄폐를 버려버리는 실수, 그런 것들을 이제 고쳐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죠.